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태민 경제TV입니다. 자, 9월 20일 금요일 시장 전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좀 남다른데요. 역시 우리 하 대표가 2018년부터 계속 매일 이 증시의 일기장을 써오고 있는데 그 위력을 좀 보실 수 있지 않느냐. 그래서 네이버의 카페에서 남다른 주식 투자의 길 들어오시면 되고요. 들어오시면 모든 자료들을 제가 다 만들고 있습니다. 자, 오늘 반도체 때문에 다들 목요일 증시 힘드셨을 건데 그에 대해서 명쾌하게 제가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본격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께 도움 말씀드리면 제가 이렇게 장중에 필요한 내용들, 일본의 반도체 주가가 어떻습니다 등등 필요한 자료들을 여러분께 장중에 제공하고 있으니까 받아보시면 큰 도움 되실 거고, 텔레그램에서 하태민 한 칸 띄우고 경제TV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리딩은 하지 않습니다. 리딩은 보이스피싱이다. 자, 지금 최근에 반도체, 오늘 반도체 목요일날 연휴를 끝날 첫날 반도체 아침에 굉장히 매물을 많이 나왔는데요. 우선 정리를 해보면 지난 8월 12일 날 BNP 파리바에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에 대해서 목표가를 140달러에서 67달러로 엄청 내려버렸죠. 그랬는데 이게 8월 12일이면 요 정도 되군요. 8월 10일 요 정도 되겠군요. 하지만 별로 마이크론 주가는 BNP 파리바에는 영향을 안 받았는데 8월 20일 이게 GMT 시간입니다. 그리니치 천문대. 그러니까 아마 8월 22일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모건스탠리 Preparing for a peak 이게 나오면서 이렇게 쭉 빠져버렸어요. 그래서 역시 모건스탠리가 영향이 크구나. 내용을 보면 반도체가 3분기가 정점이다. 이런 얘기 나오면서 쭉 빠졌고, 우리 시장에서도 삼성전자, 하이닉스에 대해서 매물이 쭉 나왔습니다. 그런데 9월 15일에는 Winter Rooms, Winter is coming이나 비슷한 얘기인데요. 겨울이 온다는 얘기입니다. 또 9월 15일 우리 연휴, 추석 연휴 때 나와서 하이닉스 목표가를 12만 원으로, 삼성전자를 7만 6천 원으로 내려버렸어요. 그랬더니 사실 이 Preparing for peak 나오고 8월 23일부터 외국인 매도가 본격화됐고, Winter Rooms 영향으로 9월 19일 추석 연휴 끝난 첫날 또 외국인 매물이 쭉 나오면서 삼성전자 한 종목만 6조 8천억대 우선주 포함입니다. 하이닉스는 한 2조 합쳐서 8조 이상 순매도가 나왔습니다. 이야, 아닙니다. 합치면 8조 8천억, 8조 9천억 되는데요. 그래서 유가증권 전체 순매도보다 두 종목에 대한 순매도가 더 크다. 그만큼 삼성전자, 하이닉스에 대한 절대적 매도가 이 모건스탠리 때문에 나오고 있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보니까 요거 좀 말씀드릴 거, 삼성전자 거래량이 엄청 증가했죠. 자, 앞에도 항상 저점에서는요, 터닝 포인트는 거래량이 급증하는 경향이 있다. 우리 경험적으로 알잖아요. 요거 좀 상당히 의미 있는 흐름인데, 이 유사한 흐름이 2021년 8월에도 있었어요. Winter is coming이란 건데, 우선 8월 9일 날 CLSA 증권이 삼성전자 하이닉스 목표가 낮추고 투자 의견도 낮추는 이 리포트를 2021년 냈어요. 그리고 나서 8월 11일 날 모건스탠리가 또 Winter is coming. 그렇군요. 이번에는 8월, 원래는 요걸 한 8월 20일 정도 냈었죠. 근데 그때는 8월 11일 날 냈네요. 시기적으로 비슷합니다. 아시겠죠? Winter is coming은 드라마 그 왕좌의 게임, 미드 왕좌의 게임에 나오는 명언입니다. 스타크 가문의. 자, 그래서 이 8월 11일, 8월 9일 날 CLSA 나올 때부터 뭔가 조금 순매도가 나오더니 8월 10 모건스탠리 나오니까 뭐 외국인들이 엄청 팔아제꼈습니다. 한 사흘 동안 엄청 팔아제꼈어요. 그 당시에도 마찬가지로 삼성전자, 하이닉스의 두 종목에 대한 순매도가 유가증권 전체 순매도를 능가했다. 그러니까 지금하고 굉장히 유사한 흐름이죠. 그런데 그 당시에는 CLSA가 8월 9일 날 매도 투자 의견 하향 리포트를 내놓고 일주일 만에 8월 17일 날 리포트 나오고 당연히 삼성전자 주가가 쿵 떨어져, 하이닉스 주가가 쿵 떨어졌지 않습니까? 쭉 며칠 빠지니까 오히려 또 목표가를 상향하면서 투자 의견도 올리는, 그러면서 이 뭐 장난치냐? 이게 뭔가 의혹이 있다. 막 그런 얘기도 그때 막 나왔었어요. 자, 이런 흐름들이 참 2021년에도 여름에 똑같은 일이 있었구나. 결국은 보면 주연은 모건스탠리예요. 조연이 2021년에는 CLSA이고 지금은 BNP 파리바고 그 차이밖에 없어요. 자, 그런데 제가 여기서 우선 할 얘기는 뭐냐. 이 8월 20일 날, 8월 22일 날 나왔다 그랬잖아요. 한 요 정도 나왔죠.
이때 모건스탠리가 Preparing for Peak 리포트가 이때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참 이런 거 애널리스트 이런 꼴 되게 싫어하거든요. 이런 리포트가 나오려면 적어도 반도체는 사이클 산업이라고, 지금 사이클이라고 리포트 안에 사이클 산업이 얘기 나와 있어. 그렇다면 한창 올라갈 때, 오히려 올라갈 때 야 너무 흥분하지 마, 좀 조심해야 돼 하는 리포트는 이럴 때는 낼 수 있어요. 상당히 좋은 고무적인 거죠. 근데 이미 이때 7월 11일 날 고점 찍고 8월 초 폭락까지 37%가 빠졌어요. 이미 뭐 엄청난 폭락을 겪고 반등해서 이제 이 시점에서 뒤늦게 뒷북치는 뭐 Preparing for peak, 이거는 이미 타이밍이 안 맞죠. 네, 요런 시기에 떠들려면 입 닫고 있는 게 상도의적으로 맞습니다. 근데 지금 9월 15일 날 또 리포트를 냈으네요. 이거는 완전히 제가 볼 때는 표현을 치면 그렇습니다. 인간 말종이죠. 그냥 지만 않아요. 이미 주식시장이 주가가 고점 대비 이렇게 한 40% 빠질 정도면 지가 말하는 정도는 시장이 이미 알고 반영했다는 건데, 뒤늦게 불난집에다가 이런 부채질하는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상도에 어긋나는, 이럴 바에야 입 닫고 있는 게 맞습니다. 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저도 리포트를 많이 제 카페에 많은데요. 저는 주가가 이렇게 떨어졌을 때는 그런 얘기 안 합니다. 왜? 이미 시장이 다 아니까 그런 것을 쓸 거고, 아시겠지만 저는 올라갈 때는 오히려 조심하라, 확 떨어졌을 때는 오히려 입맛을 다시는 스타일인데, 자, 그래서 모건스탠리는 기본적으로는 내가 볼 때는 애널리스트의 기본이 안 돼 있는데 실제로 신뢰감도 떨어집니다. 뭐냐면 네, 이 2021년에 그래서 여기 Winter is coming 리포트가 나오고 주가 떨어지고 난 다음에 2차 하락에 10월 13일 하이닉스 경우에 10월 13일 날 저점을 찍고 오히려 쭉 올랐어요. 네, 윈터가 오기는 그해 겨울 오히려 여름에 전고점을 돌파할 정도로 그해 겨울은 참 따뜻했습니다. 이 흐름이 한 2월 정도까지 갔었는데요. 네, 그러니까 이 결국 그 모건스탠리 당시에 2021년 리포트는 네, 부도 리포트죠. 전혀 시장을 맞추지 못한. 이때, 그러면 이때 주가 상승은 국내 기관이 사서 올랐나요? 아니죠. 외국인들이 사서 올랐죠. 국내 기관이 산다고 주가 올라갑니까? 외국인이 사면 왜 샀겠어요? 네, 실적이 좋아질 것 같으니까 사는 거죠. 그래서 당시에 Winter is coming 리포트가 부도 리포트로 상당히 손가락질을 받았었습니다. 기본적으로 네, 신뢰도가 떨어지는 기도 하고 그만큼 반도체 업황이 예측하기 힘들다 이런 말도 됩니다. 자, 이 차트 모습 잘 기억하세요. 자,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은 오늘 9월 14일 어허. 네, 9월 13일, 9월 18일이네요. 요게 9월 18일입니다. 잘못 썼네요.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를 거의 9천억대, 하이닉스. 그래서 역시 지금 계속 두 종목에 대한 순매도가 시장 전체에 대한 순매도를 능가하는 상황인데, 요 물량들은 또 역시 Winter Rooms 리포트 영향을 받아서 그렇고, 삼성전자, 하이닉스 외에도 소부장도, 반도체 소부장도 코스닥에 기관 순매도 10종목대 5종목이 소부장. 지금 소부장주들은 다 고점 대비 엄청 빠졌어요. 간판주들 아닙니까? 이런 간판주들이 다 6, 7, 6, 6, 6월 고점 대비, 6, 7월 고점 대비 다 지금 반토막이 나 있는데, 이 여기에 매고했다는 것은 펀드 매니저들도 공포감에 휩싸여 투매를 했다. 경험이 부족하니까 그렇죠. 이런 상황이 9월 18일 날, 9월 19일 날 전개가 됐네요. 그런데 보니까 하이닉스도 7월 11일 고점 대비 37%. 와, 7월 11일이면 두 달밖에 안 됐는데요. 삼성전자도 7월 10일 고점대로 2.28%. 참 이런 일이 참 드문데요. 이 정도 상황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반전의 가능성이 있다. 어떤 거냐? 첫째, 오늘 9월 19일 날 삼성전자 하이닉스의 거래량이 평소에 두세 배 수준으로 급증했다. 항상 이렇게 우리가 경험 많으신 분들은 알잖아요. 바닥권에서, 자, 하이닉스 주가를 볼까요? 바닥권에서 이렇게 바닥 투매를 할 때 큰 대규모 거래를 유발하면서 아래 꼬리가 달리면 반전이 일어나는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날 던질 나온 물량들은 다 나온다는 거죠. 공포감에 휩싸여서 Winter Rooms란 리포트 보고 막 아이고 뭐 모건스탠리가 저랬으니까 외국인이 엄청 팔겠지 해가지고 막 던지는데, 시장에는 항상 제가 늘 만든 스마트 머니가 있습니다. 막 IMF가 와서 나라가 망하고 막 그래서 돈이 없어서 금모으기를 하고 그래서 돈이 있겠다, 돈이 있겠냐 싶어도 어디서 주가 바닥되면은요, 스마트 머니들이 나와서 바닥에서 싹싹 긁어서 큰 수익을 납니다. 그런 스마트 머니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거래량이 평소보다 급증했다. 요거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긴 아래 꼬리도 형성됐어요. 그리고 반도체 소부장들도 마찬가지예요. 특히 기관들이 오늘 던지는 모습이 많은데 경험이 부족한 펀드 매니저들은 9월 15일 Winter Rooms 리포트 보면 그냥 아, 반도체 소부장은 답도 없다 이런 생각을 하게 돼 있습니다. 경험이 부족하니까.
자, 그래서 저는 뭡니까? 저는 항상 강조한 게 남다른 길을 가야 된다. 주식 투자는요. 남 따라하면 망한다. 네. 남들이 막 흥분할 때는 우리는 차가워져야 되고, 남들이 막 비관하고 절망할 때 우리는 입맛을 다셔야 되거든요. 네. 그건 어디서 오느냐? 경험과 지식에서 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제가 볼 때 8월 12일 날 주사를 한 방 맞았어요. Preparing for peak 모건스탠리 리포트 하나 맞았잖아요. 그리고 지금 9월 15일 날 Winter Rooms, 그러니까 지금 Winter Rooms 리포트는 새삼스럽지가 않다. 이미 한 방 우리가 예방주사를 맞아 내성이 생겼어요. 자, 이게 차트상으로도 의미가 있는 게요. 그러니까 뭐냐, 이미 7월 11일부터 한번 폭락을 했잖아요. 폭락 후에 한 번 더 찍어서 짐이 충분히 바닥권을 형성하고 있는데 한 방 더 마지막 썩은 매물까지 소화하는 국면이 아니냐. 자, 그래서 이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2021년하고 제가 차트 모습을 기억하시라 그랬죠. 2021년에 하이닉스 한번 볼까요? 네, 쿵 한번 떨어지고 나서 한 번 더 2차 하락하고 쭉 돌아섰지 않습니까? 그래서 물론 앞으로 반도체 업황은 참 전망하기 힘듭니다. 변화무쌍한데요. 어쨌거나 중요한 거는 이런 국면을 거쳤는데 2021년에 지금도 이미 그 국면이 완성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다시 한번 차트 보겠습니다. SK 하이닉스 한번 볼게요. 자, 보면요. 이렇게 이미 한 방 1차 큰 폭 하락 후에 2차 하락을 해서 오늘 한 방 더. 그래서 물량을 싹 정리하는 거. 그래서 중요한 거는 뭐냐. 일단 단기적으로는 이제 썩은 매물을 마지막 썩은 매물까지 소화했기 때문에 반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이게 중기적 추세 반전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 2021년에 그랬으니까. 물론 2021년에 외국인의 순매수 전환이 굉장히 큰 역할을 했는데 과연 지금 오늘까지 대규모 매도하는 외국인들이 언제 순매수 전환할지는 모를 일입니다. 그런데 또 마찬가지로 우리 경험적으로 알잖아요. 주가가 오를 때 되면 어디서 희한하게 또 호재가 등장합니다. 네, 그게 주식시장이죠. 주가가 조정받을 때 되면 이제 어느 정도 올랐을 때는 어디선가 모르게 또 악재가 등장하는 주식시장 아닙니까? 점등을 볼 때, 그래서 지금은 단기적으로는 일단 반등 가능성이 아주 높은, 이미 내성이 생겨서 추가적으로 크게 더 하락할 가능성이 매우 낮다고 보고, 두 번째는 반도체 관련주 낙폭이 그동안 너무 크다. 다들 지금 한 두세 달 만에 반토막이 났기 때문에, 그 다음에 말씀드렸던 투매 물량이 다 목요일 날 나올 물량은 목요일 오전에 다 나왔어요. 목요일 오전에 하이닉스가 11% 빠졌거든요. 11%. 이런 시가총액 2위 종목이 11% 빠졌어요. 그러니까 이때는요, 시장 참여자들이 이성을 완전히 잃은 거죠. 아유, 뭐 반도체 미래는 없나 보다. 네. 그렇게 심리적으로 절망에 빠지는 그런 틈을 스마트 머니들은 노리죠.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단기적으로 제가 볼 때는 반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고, 이제 조금 느긋하게 볼 때는 2021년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2단계 하락 저점을 10월 중순에 형성하고 본격 추세 반전을 접어들었는데, 지금 우리 시장도 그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지 않느냐. 네. 그래서 그 모건스탠리 리포트도 전망이죠, 전망. 근데 어떻게 될지는 누가 압니까? 네. 그때도 2021년에도 윈터가 온다고 했는데 윈터가 안 왔거든요. 마찬가지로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근데 이게 어쩌면 중기적 추세 전환을 갈 수도 있다. 이걸 염두에 두고 우선 그거는 기본적으로 염두에 두시는 정도만 하고, 단기적으로는 오히려 반도체 쪽에 단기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우리는 남다른 길을, 그래서 지금은 제가 그 하락 종목, 하락 계산 다 해드렸죠. 자료 보시고, 네. 아니 이렇게 지금 반토막 이상들 다 났는데 여기서 사서 무슨 커피가 틀어지겠습니까? 그걸 단타로 찔러보고 또 아니면 나오면 되는 거죠. 네. 그런 관점을 제가 말씀을 드린다. 역시 우리 하 대표가 경험이 풍부하니까, 그리고 제가 옛날부터 쓰는 자료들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남다른 자료들 이제 보시니까 2021년과 지금 비교를 하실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또 하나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우리 하 대표가 이렇게 요즘 감이 날카롭습니다. 그래서 우리 프로연 정현님 아시겠지만, 손맛이 좋은 의료기기주 이걸로 8월장 그 안 좋은 장에서도 제가 이 종목 넥스트바이오를 강력히 추천해 가지고 아주 재미를 봤죠. 그래서 넥스트바이오 같은 경우는 지금도 싱싱합니다. 그때 2만, 제가 추천드릴 때 22,000원대 샀으면 지금 거의 4만원에 육박하니까 거의 100% 가까운 수익이네요.
요때 제가 강력히 우리 장중에도 제가 추천드렸었죠. 자, 마찬가지로 최근에 지금 오늘 변압기 관련주들 다 강세를 보였는데요. 뭐 아시겠지만 우리 정의원님, 프로회원님들도 지난 9월 9일 같은데 제가 전주 금요일에 워낙 폭락을 했는데 제가 오전 적극 공략을 해야 된다. 그때도 말씀드렸죠. 제 방송 들으신 분 다 알죠. 그러면서 네, 제룡전기, LS일렉트릭, 넥스트바이오도 이때 3만원 초반이었죠. 자, 제룡전기, LS일렉트릭, 그리고 최근에는 네, 또 그나마 나은 게 변압기 관련주도 하면서 산일전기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 산일전기는 네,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신재생에너지 특수변압기, 그래서 산일전기도 지금 상당히 많이 올랐죠. 산일전기 같은 경우도 최근에 상당히 재미를 보고 오늘도 8.4%는 올랐네요. 자, 이렇게 우리 하 대표가 감각이 좋고 날카로울 때 참으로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감각이 요즘 상당히 좋으니까 오늘 시장 전망도 과연 앞으로 반도체가 어떻게 돼야 발전해야 될지겠지만 제가 프로회원은 당연히 저 같은 알바를 두셔야 되고, 네, 투자 규모가 좀 되시면 정회원 서비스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보다 타이트한 정회원 서비스는 궁금하시면 4067-1002로 문의하셔야 되는데 영업시간 중에만 하십시오. 막 주말에 하시고 이러면 안 됩니다. 자, 정리가 되셨는데요. 그래서 과연 제가 이렇게 남다른 또 리포트를 썼는데 과연 금요일 그리고 9월 마지막 주 흐름이 어떨지 저랑 또 한번 지켜보시면서 월요일 날 또 여러분 모시러 오겠습니다. 늘 저의 최신의 정보를 함께 하시고요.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누르시면 또 저의 좋은 기운이 여러분께 전달돼서 여러분도 빨리 수익을 내시는 그런 길로 접어들 거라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